알바노 온라인.
이상한 거 하지 말고.
알프.
우리 녹화 시작했어.
그지야.
어때? 사진 봤어? 사진 봤어?
아, 여기서 이런 짓 하면 안 되지?
작작 물어봐.
봤어. 이게 EQ로 방향을 바꿀 수 있어.
와, 진짜 참 그냥 통째로 보내. 그냥 이상한 거 하지 말고.
통째로 보낼 수가 없어.
이런 복귀잖아, 우리. 이러면 갈 수 없다.
이야.
못해, 그거 높이 안 돼갖고.
아, 뭐 하냐고.
못해, 그냥 빨리 죽어.
그냥 죽어.
재밌는 부분만 잘라서 하는 거야.
그래, 원래 재밌는
알바노 온라인.
올라가.
알바노 온라인.
어?
야, 살려. 와, 이건 좀 변수인데?
이야. 쉽네?
누가 했어?
아니, 얘들아.
어?
아유, 패자스.
이게 이름을 계속 불러, 그냥.
이거.
안 부를 데가 없어.
난 이러면 안 부르고 있는데?
그러니까, 저 두 명이 계속 불러.
그걸 나 말 안 할게.
야, 점핑, 점핑, 점핑. 아, 문. 아, 여기다 해버리면은 못 오지 않을까?
느슨해지.
야, 설치해, 설치해, 설치해. 408 설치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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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 어.
오케이, 오케이, 설치해, 408.
아, 근데 이러면 살짝 아크 다 오잖아.
아, 오케이, 알겠으니까 설치 좀 해. 너 먼저 설치하시지.
여기요.
아, 설치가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, 좋았다.
아, 시원하다!
오케이, 오케이.
시원. 아, 아.
제발, 제발. 아니.
죽어, 그냥. 여기 떨어지면.
어, 뭐하네, 굴레.
여기 떨어지면 그냥 죽어.
네?
굴레네.
아유, 패자 뭐야?
아.
<laughs>
아, 자, 바로 <laughs> 터지는 거 봐, 진짜.
실패 여지는 없다. 실패 여지가 있구나.
난 너가 마음에 안 들었어.
아.
난 너가 정말 좋아. 도라이. 와!
나 진짜.
아니, 이걸 왜 다 죽는 거야?
저 블랙홀만 없었으면 나 살았어, 진짜.
아. 안 돼.
못 오는 거 봐. 스페이스.
스페이스? 일론 머스크가 아니구나.
좀 어려워 보이는데.
야, 우주에서 술을 마시면?
스페이스 바.
<laughs>
우주에서 술을 마시면 취해. 그것도 모르다니 정신 상태가 어떻게 된 것 같군.
베베, 그거 막아, 그냥. 그래, 좋았어.
잘했어, 베베.
<laughs> 거의 못 먹어.
이야.
음.
<laughs>
우리가 말하겠죠?
망해. 그냥.
나는 너 저런 허접 같은 사람이랑 달리 이야!
이야.
아, 좀 똑똑했는데?
이게 또 똑똑했는데 못 갔어.
똑똑했는데 거리 계산 못했어.
응.
멍청이였어, 결국.
며칠 안 되잖아.
야, 포탈 두 개잖아. 포탈 두 개잖아.
어,
갈까?
야, 포탈 부시자, 포탈 부시자.
어.
아,
그지, 사이코가. 다 숨는 거 봐.
어떻게 갈 건데? 난 여기 조기 비행기가 오는 거 알고 있지.
아니, 물이 계속 나오는.
자고말 알지?
알지?
아, 저거 다 타면 근데 경량 초과되는데?
저거 뭐야?
응, 부술 거야?
안 돼.
눈치 싸움이야, 이거.
<laughs>
아니, 이거 왜 부서지냐?
머리가 그냥 빨리.
이씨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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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 돼.
맞아, 뚫고 지나가.
어, 다행이다. 나 순간 놀랐어.
뚫고 지나가.
아, 나 왜 죽었어?
으,
아이씨, 진짜 쓸데없이 죽네.
아, 아,
아, 내 포탑!
안 돼!
주인을 몰라보죠?
이제 우린 졌어.
주인을 몰라보는 포탑이라니.
우리 망했어. 이딴 애가 이긴다고.
일단 내가 계속 이긴다.
아, 천재네.
완전 두 갠데?
일단 평범한 길을 만들어보자.
어디야, 아, 여기. 야, 다 막아, 다 막아, 다 막아. 야, 408 일로 와, 일로 와.
음, 음.
이거 막아, 이거 막아. 예,
그러니까 한 칸 뛰어서, 한
어,
그니까 한 칸
칸 뛰어, 한 칸
이거는 천장 될걸?
뛰어서 한 칸.
한 칸 뛰어서 막아.
너도 한 칸 뛰어.
이거는 천장 돼. 이거는 천장 돼.
알바요?
천장 살짝 한 요 정도 돼, 요 정도.
알바요? 이야, 출발해.
저기 중간에 그거 떨어진다.
출발샷. 아, 여기 비어있네.
아, 어디 가지?
중간에 저거 떨어진다. 중간에 저거 떨어진다.
이차!
두 개다, 두 개, 두 개.
와,
아, 나 이걸로 들어갔네.
저, 뭐 하고 있어, 저거.
아니, 이걸로 바뀐 줄 알았어. 아이씨.
<laughs>
나한테 니가 아니?
와, <laughs>
아,
뭐야?
진짜.
쟤 벌써 승리잖아.
뭐야, 또. 왜 코인 두 개야?
인생 역전.
어, 이거 내가 먹었는데 이상하다.
<laughs>
나도 분명 내가 코인 먹은 것 같은데.
으, 나 표정 안 좋아.
여기 막자. 막자.
으, 나 표정 안 좋아.
아니야, 쟤 도와주면 안 돼, 생각해보니까.
아이, 진짜 겁나 움직이네. 돼, 이거?
아, 어떻게 가냐, 이거? 사야 돼. 사면 너무 좋아.
<laughs>
가자.
<laughs>
야, 쟤 먼저 간다.
쟤 먼저 가.
아,
아, 죽었어.
우리 풀이를.
아니, 죽었어, 근데.
1등은 내 거야. 아이, 뭐야, 이거.
아, 남은 세 개 뭘.
아이, 못 가잖아.
아이씨.
<laughs> 역시, 내 계획은 짱이야.
이게 뭐노?
야, 나 이글루나 들어가야겠다.
짱이 아니야, 너. 들어간 게 아니야.
응, 못 들어가. 오이, 이상한 거 온다.
야, 피해야 돼, 잠깐만.
뭐야, <laughs> 점프해. 아,
못 가는데?
아! 이씨. 아, 사이코가.
이거 못 깨잖아.
이야.